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오늘 주제는 세계는 지금 실용주의가 대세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이 순서입니다. 우선 과거 대공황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이 보호무역주의를 발동을 해가지고 세계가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보호무역주의는 대부분 경제가 정치 논리에 휘둘릴 때 벌어지는 일입니다. 1929년 대공황 전인 1927년에 세계 경제에서 회원국들이 관세를 철폐하자는 이런 의정서를 채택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이 약속을 지키지 않고 관세를 무겁게 매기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 내용을 잠깐 보면 당시만 해도 미국은 농업이 총 고용의 4분의 1이 넘는 아주 중요한 섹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농촌 지역의 의원들이 타국의 농산물 수입을 줄이기 위해서 관세 인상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캘빈 쿨리지 대통령 당시에는 의회에서 이런 안이 올라오더라도 대통령이 세 번이나 거부권을 발동해서 이러한 보호무역주의를 막았습니다. 그런데 대공황이 터지고 나서 민심이 흉흉해지니까 의회에서 올라온 이런 보호무역 관세 인상 법안에 대해서 후보 대통령은 서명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자그마치 2만 개 수입품의 관세가 오르면서 1932년에는 평균 관세가 거의 59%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당하는 상대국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네, 당연히 30여 개국이 미국의 조치에 항의를 하면서 그들도 역시 보복 관세를 매겼습니다. 이렇게 무역에 참여하는 나라들이 서로 보복 관세를 매기 시작하면은 무역량은 어떻게 될까요? 무역량은 정말 드라마틱하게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정도 줄어들었냐 하면 1929년하고 1933년 이 4년 사이에 미국의 수입액은 44억 달러에서 15억 달러로 자그마치 66%가 줄어들었습니다. 수출 또한 54억 달러에서 21억 달러도 61% 줄었습니다. 즉 미국은 수출입이 거의 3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든 거죠. 이렇게 무역량이 줄어드니까 미국의 국민총생산은 같은 기간에 자그마치 27%나 감소를 합니다. 특히 유럽과의 교역에서 미국 수입액은 70% 정도 감소를 하고 수출액 마찬가지로 66% 줄었습니다.
즉 보호무역주의가 이렇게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는 우리 역사적 사실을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신냉전 시대로 들어가면서 공급망 재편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즉 이거는 또 다른 의미에서 보호무역주의인 것입니다. 우리가 신냉전 시대의 공급망 재편을 살펴보면 1980년대만 해도 이 그래프에서 보이는 것처럼 대부분의 최고 교역 대상국은 미국이었습니다. 그러던 게 40년이 지난 최근에 들어와서는 중국이 세계 최대 무역 국가로 올라서면서 세계 190개 중에서 128개국의 최대 교역 상대국이 중국이 됐습니다. 즉 이제는 미국을 대신해서 중국이 최대 무역국이 됨으로써 세계 각국이 중국하고 가장 큰 교역 상대국이 된 것이죠. 지금 옆에 표를 보면 수출 부분에서 중국이 시장 점유율이 14.6%에 달해서 미국의 8.4%나 독일의 6.7%보다 압도적인 비중으로 수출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수입 시장은 미국이 12.9%로 1위고 중국이 10.8%로 2위를 차지한 것 같은데 사실 여기에는 약간의 함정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홍콩을 통해서 중국으로 들어가는 수입 물량은 빠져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중국 본토에 들어가는 10.8%하고 홍콩을 경유해서 들어가는 2.7%를 합치면 중국의 시장 점유율이 13.5%가 돼서 미국을 추월하고 사실상 세계 최대의 수입 시장은 중국입니다. 이렇게 수출이나 수입이나 모두 중국이 가장 큰 시장으로 등극을 하면서 세계는 중국과의 교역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지금은 미국과 중국 두 나라 간의 패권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들 전략 경쟁의 기본 구도를 보면 지금 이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국은 일대일로 프로젝트로 이 육상 실크로드와 해상 실크로드를 통해서 수많은 나라들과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있고, 이 중국을 막기 위해서 미국은 미국, 일본, 인도, 호주하고 함께 중국의 남하를 저지하는 미국, 인도, 태평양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대일로 사업을 중국이 확장 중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일대일로 선상에 자그마치 151개 개발도상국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이미 이 일대일로 프로젝트에 1조 달러가 넘는 인프라 투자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런 일대일로 사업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거라고 보는 이유는 이제는 이렇게 건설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내년서부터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가 본격화되면 이쪽에 중국 디지털 위안화를 통한 어떤 금융 시스템조차 중국의 영향력을 크게 미칠 것으로 봅니다. 그 이유는 중국의 디지털 위안화는 부딪히기 기능이라고 해서 인터넷 환경이 열악한 곳에서도 서로 휴대폰끼리 부딪히기만 해도 거래나 결제가 되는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특히 개발도상국의 입장에서는 디지털 위안화가 그들의 금융 시스템의 어떤 효율성을 높여서 생각보다는 빠른 시일 내에 이런 중앙아시아와 아프리카로 디지털 위안화가 확산될 공산이 큽니다. 자, 이번엔 유럽을 보겠습니다. 우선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미국과 유럽은 동맹관계입니다. 그런데 유럽의 입장에서는 안보 측면에서는 미국과의 동맹관계지만 경제만큼은 따로 놀고 있습니다. 그 사례 중에 하나가 지난해 11월에 독일의 슐츠 총리가 기업인 12명을 데리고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동행한 기업 중에서 폭스바겐이나 지멘스, 비스프 같은 경우에는 전체 매출의 50% 이상을 중국에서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경우 유럽이 미국과는 안보상으로는 동맹관계지만 경제적인 실익을 위해서는 중국과의 관계를 쉽게 내치지 못하고 오히려 더 밀접한 관계를 구축하려고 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봄에는 지난 4월 달에 프랑스 마크롱이 기업인 50명을 데리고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전방위로 경제를 협력키로 합의를 하고 중국은 그 답방에 대한 보답으로 프랑스 에어버스로부터 200억 달러 상당의 여객기 160대를 구매해 주기로 합의를 받습니다. 반대급부로 프랑스는 중국 텐진에 대규모 조립공장을 세우기로 발표를 했고, 게다가 중국으로부터 컨테이너선 16척을 발주했습니다. 즉 이 얘기는 유럽은 미국과 안보상의 동맹관계이지만 경제적 실익만큼은 그들이 실용주의 정책을 취하면서 따로 이제 실익을 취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마크롱은 중국을 갔다 와서 한 얘기가 있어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유럽이 직면한 큰 위험은 우리와 무관한 위기에 말려들고 있다는 것이다. 두 초강대국 사이의 긴장이 고조되면 우리는 전략적 자율성을 구축할 시간이나 재원을 갖추지 못한 채 잘못하면 미국에 종속되고 말 것이라고 경고를 하면서 대만 갈등에서 미국을 추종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즉 유럽은 그들만의 전략적 자율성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마크롱 중국 방문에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도 동행을 해서 이거는 프랑스 1개국의 차원이 아닌 EU의 정상이 같이 감으로써 완전히 EU의 어떠한 의견을 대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브릭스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 세계는 신냉전으로 한편이 미국과 서구, 그리고 아시아에서는 일본과 한국 등이 단합을 하는 형국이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중국과 러시아를 비롯한 브릭스 경제동맹체가 다른 한편이 돼서 두 그룹 간의 어떤 공급망 재편 현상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브릭스 경제동맹체가 최근 들어 몸집을 불리기 위해서 굉장히 확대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8월 남아공에서 열리는 브릭스 정상회의에서 기존 5개국 이외에 20개국의 추가 가입 문제가 본격적으로 논의될 겁니다. 이미 지난해에 기존 5개국 이외에 13개 국가의 옵서버 국가들을 화상 정상회의에 참가시켰는데, 이때 이란과 아르헨티나 두 나라는 브릭스 가입 신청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10월 중국 외무성이 4개국이 더 브릭스에 가입 희망 의사를 보였다라고 발표한 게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와 튀르키예, 이집트, 인도네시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사우디아라비아가 브릭스에 가입 신청을 했다는데 세계는 화들짝 놀랐는데, 아시다시피 왜 그러냐면 사우디아라비아는 미국과 동맹으로 지금의 페트로달러를 유지하고 있는 주축국인데, 사우디아라비아가 브릭스에 들어가게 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기 때문에 사우디아라비아가 진짜 브릭스에 가입하게 될는지는 우리가 이번 8월 달에 예의주시해서 봐야 될 대목입니다. 최근 들어 러시아 외무성은 이외에도 무려 20개국이 브릭스 가입을 희망하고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브릭스가 세계 최대의 경제 동맹체로 발돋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게다가 브릭스는 3단계 계획을 거쳐서 그들만의 기축통화를 개발하겠다는 계획도 함께 내놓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와서 러시아와 브라질은 중국의 위안화로 무역거래하기로 결정을 함으로써 그들의 기축통화 개발 계획에 한 발 더 다가선 느낌입니다. 자, 이번에는 상하이 협력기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상하이 협력기구는 사실 서구의 이제 나토나 이런 것에 대항하는 성격의 안보기구인데, 그런데 여기는 안보기구에 그치지 않고 경제개발을 같이 논의하는 기구로서의 성격도 갖고 있습니다. 1999년에 러시아와 중국의 주도로 결성이 됐고, 이 5개국만 해도 유라시아 면적의 60%, 세계 인구의 40%, 그다음에 세계 GDP의 25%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 지금은 그 규모가 유엔 다음으로 큽니다. 정회원이 9개국이고 준회원이 3개국, 협력 파트너 즉 참관국이 한 13개국 정도 돼서 이제는 한 25개국 규모로 커졌습니다. 옆에 보이는 사진이 지난해 그들의 정상회의 했을 때 모습인데 생각보다는 상하이 협력기구가 급속도로 규모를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회의에서 상하이 협력기구 개발은행하고 개발기금을 창설하자는 협의를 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각국 간의 산업단지를 건설하고 전력망을 연결하고 공동으로 에너지를 개발하는 등 경제 건설에 힘을 모으기로 하고 있습니다. 즉 이런 의미에서 나토는 순수한 안보협력기구인데 여기는 안보협력기구이자 경제개발기구로서의 성격을 같이 갖고 있는 나라인데, 같이 갖고 있는 모임인데 최근 여기에 사우디아라비아가 가입 신청을 함으로써 또 한 번 뉴스에 올랐습니다. 즉 사우디아라비아는 브릭스 경제공동체뿐만 아니라 상하이 협력기구에도 가입을 함으로써 과거의 친미 성향 일변도에서 이제는 오히려 친중, 친브릭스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 수출 수입 점유율 내에 중국이 1위를 차지했는데 중국이 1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동력이 무엇인가요? 단순히 보호무역주의에서 실용무역 위주로 체제가 바뀌었기 때문인가요?
중국이 지난 30년간 이렇게 가장 컸던 이유는 사실은 인건비예요. 인건비. 제조업이라는 건 사실은 인건비 싼 나라가 올라서게 돼 있습니다. 과거 영국의 산업혁명 후에 1차 대전 때 미국이 제조업 강국이 됐어요. 즉 그때 미국은 군함을 과자 찍어내듯이 막 찍어낼 정도였었는데 그렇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당시 영국보다 미국의 인건비가 훨씬 쌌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미국이 제조업 강국이었을 때 제조업 강국으로 일어난 나라가 일본과 독일입니다. 그 당시 독일은 패전국가였고 일본 역시 패전국가여서 인건비가 미국에 비해서 굉장히 쌌습니다. 그 통에 일본과 독일이 제조업 강국이 됐고 그 이후 일본을 하나하나 따라잡으면서 세계 최강의 제조업 강국이 된 게 우리 한국입니다. 그리고 지난 40년간 중국은 우리 한국에 비해서 엄청나게 인건비가 쌌기 때문에 중국이 세계 최대의 제조 공장으로 발돋움하고 있었고, 이런 이유로 중국이 컸을 뿐만 아니라 중국은 정부 차원에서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막대한 보조금을 지급하고 그 많은 인력을 보유한 그 힘을 이용해서 지난 30년간 기술의 축적, 그 기술의 축적 중에 하나는 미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사실은 지적재산권을 무시하고 훔쳐온 기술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여튼 여튼간에 그런 식으로 이제는 중국이 엄청 성장을 해서 과거에 우리의 수출시장이었던 것이 이제는 경쟁국으로 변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중국이 우리한테 흑자를 안겨주는 효자시장으로서의 중국은 이제는 더 이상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는 우리나라와 경쟁국으로 또한 일부 첨단 기술에서는 우리보다 앞서 나가는 나라로 자리매김을 함으로써 우리가 상황이 많이 힘들게 된 그런 일면이 있습니다.
중국이 일대일로 사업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일대일로 사업을 통해서 세계 패권을 많이 가져올 수 있을까요?
물론 패권에 대한 기대도 있지만 일대일로 사업은 쉽게 얘기해서 과거 원나라 시대나 이럴 적에는 중국이 실크로드를 활용해서 중상주의를 지향했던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영광을 다시 재현해 보겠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 게다가 일대일로를 통해서 이쪽은 경제뿐만 아니라 어떤 문화나 금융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분야에서 서로 교류를 통해서 중국이 흔히 얘기하는 어떤 자주적인 자주주의를 내세우는 서로 간의 이제 동등한 협력관계라고 얘기는 하지만, 결국은 자기의 주변국들로부터, 즉 중앙아시아와 아프리카 등 개발도상국으로부터 지지를 얻어내고 그들과의 경제관계를 더 확대시켜가지고 서서히 중국의 영향력을 확대시키려는 그런 의지로 보입니다.
유럽이 안보상으로는 미국과 동맹 관계지만 경제적으로는 중국에 의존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같은 처지에 놓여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우리도 유럽과 사실은 처지가 같은데 미국과는 안보상 동맹국이지만 지금은 중국과의 경제 무역 관계가 훨씬 미국보다는 비중이 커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국뿐만 아니라 주변의 아시안 국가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의미에서라도 유럽이 미국에 대해 당당하게 경제만큼은 자기들의 실익을 쫓아서 독자적인 경제주권을 발휘하듯이 우리나라도 안보 동맹으로서의 미국과의 단결은 당연히 필요한 것이고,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의 경제 문제, 무역 문제, 실익에 관계되는 거는 실용주의 노선을 채택해서 경제 주권을 확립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상하이 협력기구와 브릭스에 속해 있는 국가들이 혹시 많이 겹치나요? 만약에 그렇다면 두 협력기구 모두 친중 성향을 띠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예, 두 기구의 멤버들이 많이 겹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상하이 협력기구는 중국이 주도하고 있고 사실 브릭스 경제동맹체는 러시아가 주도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좀 차이가 있고, 그래서 브릭스 경제동맹체에 대한 기축통화 개발 계획이나 이런 건 러시아가 발표를 하고 러시아가 이니셔티브를 쥐고 있어요. 근데 상하이 협력기구는 중국이 쥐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러시아와 중국은 서로 협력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많은 국가들이 겹치긴 하고 두 단체의 성격이 비슷한 면도 많지만 그런 의미에서 좀 구분이 되고, 또 하나는 상하이 협력기구는 여기는 안보동맹체의 성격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근데 브릭스는 순수하게 이제 경제동맹체 성격을 갖고 있고, 예, 그 차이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상하이 기구에 가입을 했는데 이렇다면 다가오는 8월에 브릭스에도 가입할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을까요?
예, 당연히 높아지겠죠. 그런데 브릭스의 참가 결정은 브릭스 5개국이 전원 만장일치로 찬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 20개국 정도가 가입을 희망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몇 나라가 받아들여질지는 그거는 8월 달에 논의되는 걸 봐야 알 것 같습니다.